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테슬라 가격이 아주 빵 터졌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환경부가 테슬라 관련해서 보조금 제도를 바꿨잖아요. 갑자기 육천만 원 넘는 전기차에 대해서 보조금을 오십 퍼센트만 주겠다, 이런 내용으로 만들었죠. 이게 보조금이 대략 한 천이백만 원 정도 돼요. 근데 이게 갑자기 육백만 원을 딱 깎는다, 이러니까 구매 의욕이 그냥 확 꺾였죠. 이게 여기 약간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국산차 중에는 육천만 원 넘는 전기차 단 한 대도 없잖아요. 그리고 육천만 원 넘으면 다 수입차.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었던 모델 쓰리 롱레인지, 이게 육천사백칠십만 원. 그러니까 이건 그냥 누가 봐도 테슬라 모델 쓰리 그리고 앞으로 나올 모델 Y를 겨냥해서 이 차들 죽이겠다. <laughs> 야, 아, 죽인 표현 너무 센가? 보조금 오십 퍼센트만 주겠다, 이런 내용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했었죠. 대놓고 국산차에 혜택을 주겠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올해 현대기아차가 전기차를 세 대나 내놓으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또 도움이 되도록 정책을 펴겠다, 이런 뜻이었어요. 뭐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뭐 다른 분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실제로도 저희 피디, 피디님부터가 아, 보조금 때문에 테슬라 못 사겠다, 이렇게 얘기하실 정도로 구매 의욕을 확 꺾어주는 그런 정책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로 테슬라가 그래? 그럼 우리 가격 낮추지 뭐 이러면서 가격을 육천만 원 이하로 낮춰버렸어요. 오천 몇백만 원 이게 아니라 오천구백구십구만 원. 구천구백 원 아닌 게 어디야. 가격 책정이 환경부 보고 있나? 네, 이런 식으로 책정을 했어요. 가격을 무려 오백만 원이나 낮출 수 있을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 못했습니다. 전기차는 원래 팔면 팔수록 손해보는 차다, 이렇게 알려져 있었으니까요. 제조사가 가격을 낮췄다, 이건 아주 대박이죠. 아주 기쁜 일입니다. 오늘은 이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부가 자국 산업 보호하려는 거, 이거 뭐 당연하죠. 필요한 일입니다. 뭐 나쁜 일도 아니에요. 미국도 자국 산업 보호하잖아. 결과적으로 소비자들에게 좋은 일이기도 하고요. 근데 아, 이거는 조금 조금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구나 하면서 조금 빵 터졌어요. 이 기사는 꼭 보고 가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 기사에 테슬라 오천구백구십구만 원 꼼수 논란. 아니, 누가 논란이야? <laughs> 누가, 누가 꼼수야? 왜 꼼수라는 거야? 이게 뭐지? 싶었는데 내용을 보면요. 테슬라 팬덤은 약해지는 반면 품질과 안전 문제는 대두되는 상황. 보조금에 기댈 수밖에 없는 테슬라 코리아의 절박함이 만든 꼼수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야, 대박. 센데요. 야, 기사가 토로를 하고 있어. 뭔가 야, 죽었으면 좋겠어. <laughs> 아, 테슬라 망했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막, 오, 기사가 굉장히 날카로운 기사를 쓰셨습니다. 절박하다고 해요. 테슬라의 절박함이 있어? 테슬라가 한국 시장에 못 팔면 테슬라 망하나요? 보조금에 기대는 회사? 이상한데? 약간 테슬라가 진짜로 작은 회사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아유, 찌질이 회사가 한국에 와서 이거 팔아야 되는데 절박하게 가격을 낮췄다.
그래요. 제 생각에는 어, 현대차보다 클 것 같은데. 여기에 또 기사에 있죠. 김필수 한국전기차협회장이 어, 한마디로 야가 빠졌다. <laughs> 아, 그럴, 그럴 수 있죠. 아유, 야가 빠져, 야갔지. 아유, 일론 머스크 야갔네. 네, 야갔습니다. 이 기사에 쓰는 용어야, 원래? 예, 기사에서 야가 빠졌다라는 얘기는 이런 멘트는 처음 본 것 같아요. 김 협회장은 오천팔백이나 오천구백이면 소비자에게 이득이 되도록 가격을 결정했다고 할 수 있는데 오천구백구십만 원은 너무 속보인다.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오천구백만 원이면 괜찮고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이면 안 괜찮은 이유는 뭔가요? 아, 네, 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 기사에 테슬라 판매 실적을 이끌던 팬덤은 점차 약해지는 반면 품질 불만은 늘어나고 경쟁 차종은 많아지면서 자신감을 잃고 보조금에 더 목매는 상황에 처한 테슬라의 자충수라는 분석도 있다. 누가 그렇게 분석하셨어요? 아, 진짜 <laughs> 재미있습니다. 저는 이런 기사 많아져야 되는 것 같아요. 국민들이 즐길 거리가 너무 없어. 근데 기사에서 이렇게 즐거운 <laughs> 얘기들을 해주니까 어우, 재밌습니다. 애초에 환경부가 왜 육천에 잘랐어요? 테슬라만 다 가져가는 게 문제다. 이게 정말 문제라고 생각했으면 미국처럼 브랜드별로 가져갈 수 있는 양을 제한하면 되잖아요. 한 회사가 얼마 이상 못 가져가게 한다. 뭐 그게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하면 또 이제 국산차 회사들이 또 얼마나 잘 팔릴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국산차가 너무 잘 팔려서 이거 왕창 가져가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못 팔게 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또 그러진 못했어요. 너무 안타깝고 좀 흥미진진하죠. 이제는 또 무슨 방법으로 테슬라가 덜 팔리게 만들어야 하나, 이거 좀 팝콘 먹으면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테슬라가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으로 가격을 낮춘 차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 테슬라 모델 쓰리 롱레인지입니다. 뭐 테슬라에서 가장 인기 있던 차였는데요. 이 주행거리를 놓고 보면 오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어요. 그리고 상시 사륜구동이 지원됩니다. 오디오 성능이 업그레이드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어지간한 중형차보다 훨씬 뛰어난 오디오 성능을 보여줍니다. 깜짝 놀랄 정도의 오디오 성능이에요. 그리고 앞좌석, 뒷좌석 엉따, 엉따 있고요. 근데 쿨링은 없어요. 아, 그건 좀 아쉽지. 그리고 화이트 인테리어를 선택할 수 있죠. 가격이 기존에는 육천사백칠십구였는데 오천구백구십구가 됐으니까 사백팔십만 원을 갑자기 낮춘 거예요. 기존에는 모델 쓰리 기본 모델하고 롱 레인지하고 가격 차이가 천만 원이었는데 이제는 국내에서는 오백만 원 차이밖에 안 나는 거죠. 해외보다 훨씬 저렴하게 팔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우리나라 환경부 덕분에 오백만 원을 그냥 깎아준 거니까 환경부가 결과적으로 아주 잘한 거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롱 레인지 오너분들은 중고차 팔 때 가격 폭락하는 거 아니냐? 그것 좀 열받으실 것 같아. 제 퍼포먼스는 가격 방어에 성공.
했겠지? 성공이지? 롱 레인지보다 무려 천오백만 원 이상 비싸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정말로 퍼포먼스를 선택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와, 가격 방어에 성공! 더 큰 장점이 생겼죠. 사실 올해부터 판매되는 모델 쓰리는 가격이 낮아졌을 뿐 아니라 히트 펌프가 장착됐습니다. 열 효율이 훨씬 높아서 겨울이나 여름에 주행거리가 상당히 늘어나죠. 핸드폰 무선 충전기 두 개를 기본 제공하고요. 인테리어도 조금 더 고급스럽게 개선됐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 요번에 추가됐습니다. 아, 이 전동 트렁크는 진짜 부럽다. <laughs> 아이오닉 파이브 가격이 사실 이 차보다 결코 싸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현대차 고민이 정말 이만저만 아닐 겁니다. 아이오닉에 옵션을 붙이고 나면 똑같든가 더 비쌀 것 같아요. 그죠? 그러겠지. 누가 아이오닉 사? 현대차 직원들? 직원 인증차인가? 네, 이번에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이 된 또 다른 자동차 테슬라 모델 Y 스탠다드죠. 모델 Y는 이번에 새로 출시된 차고요. 에스유브이 자동차인데요. 이 외관을 보면 이게 무슨 에스유브이냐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렇지, 사실 이게 이거 에스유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실제로 나란히 놓고 보면요, 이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이 모델 Y는 모델 쓰리의 부품을 칠십 퍼센트 정도 공유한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이 상당히 비슷하고 멀리서 보면 크기 차이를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인데, 근데 실제 안에 들어가 보면 개방감이 훨씬 크고 실내 크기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훨씬 큽니다. 트렁크도 해치로 돼 있어서 차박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죠. 에스유브이 특성상 트렁크 소리가 실내로 좀 유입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전기차 특성상 배기 사운드나 이런 게 실내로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에스유브이인데도 그렇게 시끄럽지 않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기본 모델의 가격이 오천구백구십구만 원, 그러니까 보조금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면 사천만 원 후반에 모델 Y를 살 수 있게 됐으니까 어 이건 합리적인 가격이다 이렇게 생각되기도 하죠. 주행거리도 그렇게 짧진 않아요. 삼백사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니까 서울에서 강릉이나 대전이나 이런 정도를 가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탠다드 플러스도 뭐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투싼 가격보다 조금 더 주는 정도면 모델 Y를 살 수 있으니까 가격대가 너무 파괴적이에요. 테슬라 구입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달라, 옵션 선택에 대해서 도움을 달라 이런 분들이 많아서요. 몇 가지 살펴보면요. 일단 옵션은 뭐 별게 없습니다. 뭐 아이폰 사는 거나 비슷해요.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이 옵션을 괜히 복잡하게 만들었어. 사람들한테 필요한 거 다 하면 다 필요하잖아. 저는 어댑티브 크루즈가 필요 없어요. 이런 사람이 어딨어. 다 필요하지. 누구한테나 다 필요한 거예요. 그런 것들을 굳이 빼서 옵션으로 만들 이유가 하나도 없었죠. 굳이 옵션으로 뺄 이유가 없는 것들을 옵션으로 빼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트림을 일단 선택하고 나면 색깔, 휠, 실내, 이게 끝이에요. 오토파일럿 기본으로 들어있고요. 저희처럼 괴짜 같은 사람을 위해서 만든 게 에프에스디예요. Full Self Driving 이라고 써있는 것 같지만 잘 보면 Full Self Driving Capability야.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이 아니라 완전 자율주행의 능력이라고 돼 있어요. 약간 말장난 같은데 앞으로 언젠가 완전 자율주행이 되면 그걸 할 수 있게 해준다, 이런 의미입니다. 언제 완성될지는 아무도 몰라. <laughs> 이건 선택 안 하셔도 돼요. 뭐 기능으로 따지면 원격에서 smart summon, 그러니까 부르면 차가 오는 거, 깜빡이 켜면 차선을 알아서 바꿔주는 거, 뭐 이런 기능이 에프에스디 안에 들어있어요. 기본적으로 오토파일럿이 있으니까 이게 꼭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들죠. 무려 지금 구백오십만 원이나 하니까 이 가격이 적절한가 싶긴 합니다. 그리고 차 살 때 이걸 추가하면 취등록세를 같이 추가하게 되니까 나중에 추가하면 안 내도 되거든요. 그게 뭐 약간 내가 편법을 알려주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 법이 그래요. 나중에 추가하는 걸 훨씬 추천드립니다. 네, 오천구백구십구만 원. 여기서 옵션을 하나라도 붙이면 그럼 육천만 원 넘잖아. 그러면 여기서 보조금이 갑자기 절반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분들도 계신데 그건 아니고, 환경부가 조금 실수하신 게 있어요. 이 기본 트림이 얼마냐를 놓고서 보조금 지급 여부를 정하고 옵션이 얼마가 됐든 그거는 다 허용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인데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이 천만 원이잖아요. 그걸 넣고 칠 인승 시트 삼백만 원인데 그거 넣고, 그리고 색상도 옵션이고 휠도 옵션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한 천팔백만 원이 추가되고, 그래서 칠천팔백만 원짜리 차가 돼도 보조금은 여전히 받을 수 있는 거죠. 백 퍼센트. 약간 잘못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아니야? <laughs> 아니야? 현대가 그렇게 하길 바랬던 것 같은데 엉뚱한 회사가 지금 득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환경부는 테슬라 편이었나? 아, 그리고 테슬라 사실 때는요, 추천인 코드를 꼭 테슬라 오너분 누군가한테 부탁해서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 받으면 십일만 원 할인이 있어요. 안 받는 것보다는 훨씬 낫잖아. 본인도 되고 그 코드를 제공한 사람도 십일만 원 상당의 혜택을 받을 수 있죠. 근데 십일만 원 상당의 혜택 쓸 데도 없지 않나? 있나? 슈퍼차죠? 아, 여기 제 referral code 보내드려야 되겠네요. 저는 자동차 살 때 신용카드로 주로 결제하는데, 신용카드로 결제하면 캐시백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현금이 있더라도 그 현금을 그냥 주고 사지 마시고 신용카드에서 캐시백 되는 방법을 찾아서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그거 받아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피디님도 지금 모델 Y 퍼포먼스 계약하셨는데 이거 맞는 선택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게 아니 모델 Y 기본형 그냥 사시지 왜 퍼포먼스야. 왜 사셨어요?
편집장님의 모델 쓰리 퍼포먼스를 타고
모델 쓰리 퍼포먼스 한번 타보시더니 눈높이가 너무 높아져서 일단 보조금하고 상관없는 선택을 하셨는데, 뭐 꼭 긴 거리가 필요하지 않으면 어지간한 분들은 그냥 스탠다드 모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또 어떤 거 말씀드리면 좋을까요? 음... 아, 전기차는 차를 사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전기차를 충전하는 방법까지도 차를 이용하는 경험에 포함돼요. 지금까지 테슬라의 가장 큰 단점, 그리고 현대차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타입 원이라고 하는 디씨 콤보 급속 충전기를 테슬라는 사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속도로 휴게소 가면 다 디씨 콤보 급속 충전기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를 현대차는 다 그냥 꽂으면 되고 테슬라는 그 앞에 어댑터가 지금은 없으니까 되게 불편하다고 할 수 있죠. 그게 테슬라의 단점이지만 테슬라의 또 가장 큰 장점은 테슬라 슈퍼차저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슈퍼차저는 한번 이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차에서는 아주 경험할 수 없는 정말 빠르고 아주 고급진 충전이 가능해져요. 그나마 다행인 건요, 올해 테슬라가 상반기에 디씨 콤보에서 테슬라에 끼울 수 있도록 하는 어댑터를 제작해서 판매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게 더 좋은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테슬라, 모델 Y 뭐 이런 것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많을 텐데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정부가 패를 너무 먼저 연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테슬라는 미국에서도 보조금이 사라질 때 거기 맞춰서 가격을 오백만 원 정도 인하한 전력이 있어요. 그리고 중국에서도 경쟁사 니오 이런 거 누르기 위해서 가격을 갑자기 낮춘 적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면 테슬라 가격이 좀 공개되고 그 다음에 정책을 고민해서 이렇게 발표했어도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여튼 정부가 주도해서 테슬라의 가격을 낮춘 거, 그래서 소비자들이 좀 돈을 덜 내게 하고 테슬라가 미국으로 이익을 좀 적게 가져가게 한 거, 이것만 해도 뭐 좋은 성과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인터넷에서 보면 야, 환경부 한 방 먹었구만, 와 쌤통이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렇게 볼 일이 아니고 원래 환경부의 뜻이야 어쨌든 결국에 이 정책이 국익에도 도움을 줬고 소비자 입장에서도 좋은 일이 됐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올해는 테슬라 모델 Y, 현대차 아이오닉, 기아 씨브이, 제네시스 제이더블유 이게 다 맞붙는데요. 거기에 가격 경쟁까지 시작돼서 아주 흥미진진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경쟁이 치열할수록 언제나 소비자들이 승리하는 거죠. 이래서 경쟁은 좋은 겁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기차 아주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가솔린 무너지는 시기가 더 앞당겨질 것 같아요. 그죠? 이제는 전기차로, 전기차로 그냥 넘어갈 것 같은데? 너무 전기차가 사고 싶어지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비엠더블유 산다며 너는.